오늘의 첫 번째 요리, 닭구이 덮밥. 닭다리 두 개, 밀가루, 조림고추 스무 개, 통마늘 오십 그램, 식용유. 그리고 밥도 필요하고요. 조림장에 들어갈 맛술 한 컵, 진간장 세 큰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볼까요? 닭다리는 뼈를 발라내고 두드려서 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밀가루를 묻힌 닭다리를 튀겨주세요. 조림고추와 통마늘을 손질한 다음 맛있는 조림장을 만들어서 닭다리와 부재료들을 넣고 보글보글 윤기나게 졸여주세요. 잘 익은 닭다리를 먹기 좋게 잘라 밥 위에 얹어주면 닭구이 덮밥 완성! 선생님과 함께 맛있게 만들어 볼까요?
어, 제가 만들 거는 닭구이 덮밥이에요. 요새 닭고기들 아이들도 상당히 좋아하고 그러는데요. 닭구이 덮밥을 만들려면 먼저 닭다리 손질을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여기에 보면 요건 닭다리예요. 닭다리를 갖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칼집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살을 발라내야 되거든요. 자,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벌려서 네, 뼈를 꺼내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어떤 대형 뭐 매장이라든가 그런 데 가시게 되면은 손질을 전부 해서 주고요. 아니면 닭다리 살만 발라서 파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걸 사서 하시면 상당히 좋죠. 그런데 이거를 어 나는 닭다리 바르는 게 너무 힘이 들어. 그래서 가슴살로 하시게 되면은 퍽퍽하고 맛이 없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뼈를 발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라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나오면요. 이게 이렇게 살점을 이렇게, 네, 도려내는 게 좋거든요. 자, 그러면 요 뼈는 어디에다 쓰시면 좋으냐면요. 이런 거는 모아두셨다가 폭 끓여가지고요. 된장찌개라든가 어떤 된장국 그런 데다가 이렇게 멸치 대신 집어넣게 되면요. 맛이 좋아지거든요. 뼈만 들어갔기 때문에 어떤 지방이 흘러나오지 않아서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을 발라놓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에 이렇게 도톰하거든요. 이쪽이. 그럼 도톰한 쪽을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러다 보면 여기에 이렇게 널찍하게 이렇게 한 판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걸 많이 두드려 주는 거예요. 자근자근 자근.
이거를 많이 자근자근 얼만큼 두드렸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익었을 때 네, 수축이 많이 되고 안 되고 하니까 이거를 많이 이렇게 자근자근 자근 두드려 주시는데요. 껍질은 손상이 가면 안 돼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껍질에는 손상이 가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닭껍질 속에는요, 콜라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젊음을 유지시켜준다 그러잖아요. 콜라겐 일부러 막기도 하죠. 근데 먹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닭다리살 전부 이렇게 자근자근자근 두드려서 손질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갖다가 네, 어떻게 할 거냐면요. 밀가루를 발라서 일단 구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닭다리살 두 개가 필요한데요. 자, 자리를 옮겨가지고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울 때는요. 먼저 후라이팬을 이렇게 달군 다음에 닭다리살을 지져내셔야 되거든요. 자, 불을 이렇게 틀어주시고요. 식용유는 조금 넉넉히 넣어주세요. 여기에는 식용유가 너무 조금 들어가게 되면은 네, 타기만 하고 익진 않거든요. 그래서 준 튀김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식용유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이렇게 밀가루를 듬뿍 묻힌 닭다리 살을 집어넣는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에 이렇게 탁탁탁탁 털어가지고요. 껍질이 밑에 닿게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하나를 더 이렇게 발라가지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닭다리살, 네, 여기에 이렇게 발라서 놓는데요. 제가 하나는 이렇게 껍질을 제거를 시켰어요. 하나는 껍질을 집어넣고 하나는 껍질을 제거시켰거든요. 왜 그렇게 했느냐고요? 껍질 싫어하시는 분들은 껍질을 벗기시고요. 껍질 뭐 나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껍질째 넣으셔도 괜찮다는 얘기거든요. 요건 껍질을 벗긴 닭다리, 이거는 껍질을 붙인 닭다리. 그래서 지금 두 개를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앞을 조금 정리해 주시고요. 이거를 닭다리만 하는 것보다는요, 여기에 이렇게 조린 고추하고 통마늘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아주 그냥 매콤하면서도 마늘의 향이 상당히 좋거든요. 일본 사람들은 이걸 다 마늘을 갖다가 많이들 구워서 먹는데 어떻게 구워 먹느냐면 그 마늘 속껍질이 있는 거 있죠. 그거를 이렇게 칼등으로 한번 때리게 되면요, 이렇게 깨지거든요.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프라이팬에다 식용유를 두르고 나서 마늘을 구워서 많이 먹는데 오늘은 저는 통마늘을 구워서 먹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앞을 조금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오늘 제가 그 닭구이 덮밥을 보여드리는 거는요, 일본풍이에요. 네, 일본풍에다가 제가 약간 우리나라 걸 조금 집어넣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실 때 여기에 보면 요건 조림고추예요. 조림고추를 꼭지를 전부 따가지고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요 끝, 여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고추 끝은 요런 식으로 전부 잘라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추 끝에는 농약이 맺혀 있다라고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조림장에다가 이렇게 졸일 때에도 속으로 조림장이 빨리 들어가서 맛깔스럽게 파랗게 졸여져야 되기 때문에 고추 끝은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부 잘라서. 그래서 오늘 여기에는 청양고추를 넣는 게 아니고요, 조림고추를 넣는 거예요. 청양고추 넣으면 너무 맵거든요. 자, 그래서 이 닭구이 덮밥 같은 경우는 아이들도 상당히 좋아하니까 아이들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도시락에 넣으셔도 상당히 좋아요. 닭구이 덮밥은. 자, 그래서 이렇게 고추 잘라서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면 통마늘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통마늘도 꼭지를 제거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마늘이 너무 클 경우에는요, 반으로 이렇게 잘라도 되거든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준비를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오늘 닭구이 덮밥은 도시락에 집어넣어도 좋은 덮밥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러는 동안에 닭구이가 익었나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닭구이가 이런 정도로 이렇게 노릇노릇해졌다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자, 여기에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잘 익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해주시는데, 여기에 이렇게 식용유는 조금 넉넉하게 둘러주셔야만 닭구이가 타지도 않으면서 잘 익는다는 얘기고요. 잘 안 익었을 경우에는 닭구이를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찔러주세요. 이렇게 찔러주게 되면은 그 젓가락으로 찔른 그 사이로 열이 올라오면서 닭구이가 상당히 잘 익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찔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옆에다가는 이제 또 무엇을 할 거냐면 조림장을 만들어서 졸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옆에는 프라이팬을 또 뜨겁게 달구고요. 집어넣는 게 뭐냐면 요건 맛술이에요. 맛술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시중에서 파는 맛술 쓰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요건 간장이에요. 간장을 이렇게 넣어주고. 그래서 오늘은 조림장을 두 가지만 집어넣을 거예요. 맛술하고 간장 두 가지만 집어넣어 가지고도 졸이는데요. 그 맛이라는 거는 아마 치킨 데리야끼 아시죠? 그 치킨 데리야끼의 맛을 연상을 하시게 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또 이렇게 한번 뒤집어 가면서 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죠. 와, 요쪽은 다 이렇게 노릇노릇해졌는데 이쪽은 하얗네요. 요때는 다시 뒤집어 가지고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불의 높이는 센 듯하게 이렇게 네, 졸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복저 익혀도. 자, 그래서 닭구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찔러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이 음식을 보니까 제가 외국에서 공부하면서 살 때 생각이 나는데요.